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실 현장은 도화동 신축빌라 3룸 세대입니다. 실면적은 27평, 전용 면적은 25평입니다. 1개동 8층 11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시스템 에어컨, 1등급 보일러 등이 제공되는 편리한 생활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전철역으로는 시민공원역과 도화역이 도보 15분 소요되며 자차 기준으로 도화IC는 2분 내에 진입이 가능한 편리한 교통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도화초는 도보 8분 내로 통학이 가능하고 인근의 제일시장을 비롯하여 관공서, 마트, 병원, 편의점 등의 인프라들이 인접해 있습니다. 전신 거울 수납장이 설치된 현관 전실입니다. 슬라이딩 도어와 일괄소등 스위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넓은 공간을 확보한 깔끔한 인테리어의 거실입니다. 조명으로는 LED 매립등이 다수 시공되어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 설치로 쾌적하고 시원한 실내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바닥재로는 고급 강마루 바닥재가 시공되었습니다. 디귿자형 구조의 주방 가구를 배치해 우수한 공간 활용이 기대되는 주방입니다. 여유 있는 조리 환경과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어 편리한 주방 사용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방 옆에는 팬트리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방 반대편 끝에는 세탁실로 사용 가능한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넓은 공간과 깔끔한 마감을 자랑하는 메인 욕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화장실이 있어 편리한 생활을 기대할 수 있는 안방입니다. 방 크기와 함께 욕실의 크기도 넓게 잘 나온 편입니다. 넓은 면적의 두 번째 방에는 팬트리 공간도 제공돼 드레스룸 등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방도 넓은 공간에 베란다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필로티 자주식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주차도 편리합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